맛을 본 이
특히나 지난 경기에서
여기서도 상대의 싸움에 이제 천천히 들어가면서 그랩으로 시작한 한타 정말 잘 걸렸죠? 변수를 어디서 만들어야 되지? 이 생각 들었을 것 같아요.
그런데 이 라운드 경기는 삼 대 영으로 끝이 났지만요. 더.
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챔피언을 다루고 있었고 와, 그 아트록스 이런 캐리력 있는 나르까지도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듭니다.
<laughs>
이야.
먼저 전문가 승부 예측부터 살펴보면 전문가 승부 예측은 한화생명 쪽으로 손을 좀 들어줬습니다.
네, 하지만 뭐 완전 일방적이진 않아요.
반대 플레이를 준비했을지 티원은 바로 이 선수가 피넛이죠.
아, 겠죠.
팔 년전 바로 이 장소에서 이 결승 맛을 봤던 피넛입니다. 그 맛을 본 이 선수를 상대는 티원의 정글러가 기다리는 무대 첫 번째 준비하고 있는 제카입니다. 이걸 넘어가야지 첫 번째 결승.
엄청난 파괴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일 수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오늘 반드시 그 슈퍼라는 단어가 나와야 됩니다. 왜냐하면 그 반대 최고의 기록을 바이퍼입니다.
아, 계속해서 평가받고 있어요.
그렇습니다. 이 선수조차도 엠에스아이를 아직 맛보지 못했습니다. 오늘 경기 승부 분명히 기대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그 바이퍼의 딜라이트입니다. 역겹다라는 단어가 나올 정도였으니까요.
그러니까 환중하는 거죠.
자, 이 딜라이트를 상대하는 또 하나의 선수가 있습니다.
한화생명 하나 둘 셋.
티원 하나 둘 셋. 포커스가 정말 반복되는 멋진 장면이 나왔었고요.
네.
게임을 지배하는 듯 했는데
여기서도 먼저 이니시 열고 그 뒤에도 대박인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중요한 상황에서 결국 바루스를 물고 자는 플레이가 있었지만 바루스가 막 벗겨내면서 본인이 막
픽이라든가 밴 픽적으로 생각을 좀 많이 한 티가 나는 조합이었고요.
네.
물론 그럼에도
한화생명 입장에서는 찾기가 어려웠던 구도였습니다. 티원 입장에서는 용을 먹히기는 했었지만 티원 하나 둘 셋. 한화생명 하나 둘 셋.
그 바론 쪽에서의 집요한 낚시가 진짜 만번 깎은 바론 플레이라는 그 어떤 그
할 수만 있다면 엠에스아이를 갈 수 있는 상황에서 긴장될 만한데 이럴 때는
네.
결국 모든 소원, 기적은 사람의 손으로 하는 거고
에스에스가 버립니다. 상처에 또 다른 상처가 더 씌워질 거라 예상하는 사람도 많았었습니다. 하지만 티원은 그 상처에 무너지지 않았습니다.
특히나 지난 경기에서는 밴 픽전을 좀 당하고 말았는데.
네, 먼저 제우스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. 네, 과연 컵을 들어올릴 팀은 누가 될지.
아, 그렇습니다. 그래서 또 만났습니다. 또 너야 티원.